어? 이렇게 강아지 안으면 안 되는데? 안녕. 나는 미국에서 수의사 하다 온 권혁호라고 해. 내가 방금 영상 하나를 봤거든? 강아지를 들어 올릴 때 겨드랑이에 손을 넣고 확 낚아채듯이 들어 올리는 영상이었어. 그런데 이렇게 강아지를 갑자기 들어 올리게 되면은 결코 좋지 않거든? 이게 반복이 된다면 근육에 통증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척추에 무리가 갈 수가 있거든. 그럼 어떻게 안아야 되냐고? 잠깐만 기다려봐. 곰식아! 자, 봐봐. 강아지들을 안을 때는 자, 한쪽 손을 앞다리 사이로 넣어서 가슴을 받친 채 남는 손으로 다리나 배 부분을 부드럽게 보조해주는 방식으로 들었을 때 이게 가장 강아지들한테는 부담이 없는 자세야. 혹시 우리 아이가 이렇게 들기에는 조금 크거나 아니면 무겁다면 이 한쪽 팔을 앞쪽으로 두고 이쪽 팔을 뒤쪽으로 두른 상태로 들어주면 돼. 이건 사실 수의학과 입학하면은 가장 먼저 배우는 내용 중에 하나야. 그럼 안녕.